장민호님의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민호님의 고향에서 열린 특별한 결혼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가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고향에서 맞이한 이유는 바로 그곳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이 담겨 있기 때문인데요. 고향 사람들과 함께한 따뜻하고 감동적인 결혼식 현장 함께 만나보세요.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순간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고향에게도 큰 자부심이 되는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번 결혼식을 고향에서 올리기로 결정한 장민호는 단순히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서 어린 시절부터 꿈과 사랑을 키워온 고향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많은 한국의 연예인들이 서울의 고급 호텔이나 럭셔리 리조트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반면 장민호는 이러한 전형적인 선택을 따르지 않고 고향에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순간을 맞이하기로 했습니다. 장민호는 여러 인터뷰에서 고향이 자신에게 가장 평온하고 유년 시절의 소중한 추억이 가득한 장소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가족, 친척, 그리고 어린 시절 친구들이 함께하는 고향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것은 그에게 오랜 바람이었던 셈입니다. 그의 결혼식은 화려한 웨딩홀 대신 자연의 아름다움이 펼쳐진 아늑하고 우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 선택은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고 의미 깊은 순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결혼식을 앞둔 며칠 전부터 장민호의 고향은 축제 분위기로 물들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가 고향에서 결혼식을 한다는 소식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적인 행사가 아니라 고향 전체의 경사로 여겨졌습니다. 결혼식 당일 예식장으로 가는 길은 신선한 꽃과 화려한 등불로 장식되었으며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축복이 가득한 분위기가 흘렀습니다. 가족과 친한 친구들뿐만 아니라 많은 지역 주민들도 장민호의 행복한 순간을 함께 축하하기 위해 모였고 이 결혼식은 마치 하나의 문화 축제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기억을 선사했습니다. 장민호는 결혼식에서 감동적인 소감을 전하며 어디에 있든 고향을 절대 잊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고향에서 배운 삶의 교훈과 따뜻한 사랑이 자신을 지금의 자리까지 이끌어 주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자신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응원해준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특히 가족과 고향 사람들은 그가 가수로서 성공할 수 있도록 항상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었기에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인생의 한 챕터가 아닌 자신을 성장시켜준 고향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장민호의 고향에서 열린 결혼식은 그 자체로 단순히 아름다운 행사를 넘어 깊은 의미가 담긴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연결되는 소중한 순간으로 가족과 고향, 그리고 그를 응원해준 모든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였습니다.
이 결혼식은 장민호의 진심이 담긴 상징적인 순간으로 그의 인생에서 영원히 기억될 중요한 사건으로 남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